안녕하십니까. 숲속농장정가네 개미와 배짱이의 배짱입니다. 개미야 인사해야지.
네, 안녕하세요.
할 때마다 알려주는 거 아니잖아. <laughs> 오늘은 뭐 할 거야?
나무 정리한 거 파쇄하려고 합니다. 깔끔하게.
제가 없는 동안에 또 개미가 열심히 백일홍나무 정전 작업을 했습니다. 정전작업 가지를 다 친 다음에 또 자연으로 돌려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굵직한 나무 가지는 파쇄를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 놓고요. 잔가지들은 파쇄를 해가지고 다시 뿌려주고 있습니다. 오랫동안 파쇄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배터리가 나가기 때문에 또 개미 동생이 배터리 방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. 배롱나무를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전에는 이렇게 사이사이에 나있던 나무들도 간격을 맞추느라고 잘라주고 있습니다. 지금 안 하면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, 개미가 엄청 부지런하기 때문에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있던 좀 지저분했었는데 배롱나무도 과감하게 정리를 했습니다.
밤나무도 가지를 쳐주고 있습니다. 개미 동생이 오기 전에 이곳의 가지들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생화들이 자라날 때 햇빛이 너무 없기 때문에 가지를 어느 정도 쳐주려고 합니다. 정전작업을 해줘야만이 바닥에 있는 야생화들도 잘 자라날 겁니다. 나뭇가지를 조금만 정리를 해놨습니다. 이 정도 잘라냈는데 햇빛이 그전보다는 조금 더 들어올 것 같습니다. 농장 이곳저곳을 파쇄를 하고 깨끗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. 이곳에 옥잠화가 이제 올라올 텐데 잎팝나무 가지를 잘라주는 중입니다. 가지를 이렇게 잘라 놓으면 개미 동생이 열심히 파쇄를 합니다. 여기에 있는 꾸지뽕나무도 다 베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꾸지뽕나무를 다 잘라냈습니다. 다 잘라내고 이제 파쇄하기 좋게 가지를 쳐줘야 됩니다. 이렇게 놔줘야지만이 개미 동생이 편안하게 파쇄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있는 가지들을 잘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꾸지뽕나무를 잘라내고 가지들을 잘 정리해서 이제 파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꾸지뽕나무를 정리하는 동안에 개미동생이 또 파쇄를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올해는 옥잠화 꽃이 잘 피어서 씨앗이 많이 달렸으면 좋겠네요. 많은 나무 가지들을 정리를 했습니다. 아직도 정리를 많이 해야 되고, 정리도 한 다음에 또 나무 가지들도 파쇄를 해야 되는데, 겨울에 소나무 가지들을 정리를 했는데 우리 부지런한 개미가 소나무 가지들을 다 파쇄를 해놨습니다. 또 하나를 정리했습니다.
오늘 하루도 끝나가는데 내일도 또 열심히 체력을 보충해서 내일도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는 하기 힘든 일인데 개미 동생과 형제라서 이런 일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